여러분 안녕하세요, 탈패션입니다. 불과 10년 전만 해도 대기업 SPA 브랜드에서 출시되는 티셔츠들을 보고 저는 쓰레기 같다라는 생각을 한 적이 있어요. 그런데 요즘 제품군들을 보면 사람들 니즈에 맞게 두께감이나 퀄리티를 많이 높였다라는 게 느껴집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기업들은 서로 경쟁하면서 더 싸고 좋은 퀄리티를 만들어내기 위해 치열하게 노력하고 있을 테니까요. 오늘은 제가 SPA 브랜드별로 볼만한 제품군들을 여러분께 골라서 소개해드릴 거예요. 각자의 취향이 있겠지만 좋아하는 SPA 브랜드 들어가게 되면 그냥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오늘 말씀드린 제품들 위주로 보시면 됩니다. 이상한 잡소리 이제 그만하고 브랜드별 제품 정리 바로 시작해볼게요. 첫번째 H&M 19,900원 오버사이즈 코튼 티셔츠. 그나마 이것만 보면 돼요. 약간 두꺼운 원단에 너무 푸석거리지 않은 샤카웨어 느낌인 제품입니다. 원단이 매우 좋다라고 말씀드리진 못하겠어요. 그러나 도톰한 정도는 아마 여러분이 좋아하실 만한 두께인 건 확실합니다. 다만 목 넓이나 넥라인의 늘어남이 우려되는 점은 있습니다. 립 조직감이나 텐션감이 확실히 떨어지기 때문에 목 늘어남에 지나치게 민감하신 분들은 적합하지 않은 제품이 될 거예요. 장점은 빈티지한 컬러감이 잘 나온다는 점, 그리고 색깔이 다양하다는 점을 들 수 있겠네요. H&M은 19,900원의 슬림 핏 프리미엄 코튼 티셔츠도 출시합니다. 목 립가 얇은 제품들을 찾으시는 분들에게는 알맞을지도 모르겠지만 목둘레가 지나치게 넓고 굉장히 얇은 원단이라 제 생각에는 한국보다는 외국인들이 좋아할 것 같다라고 느꼈습니다. 두번째 브랜드 후아유입니다. 제가 처음 소개해드리는 것 같은데요. US 코튼티 29,900원의 제품을 가장 인상 깊게 보았습니다. 가슴에 곰돌이가 있고 목 립 부분을 라빠처럼 박아놓아서 목 늘어남을 방지한 디테일이 보여요. 원단은 의외로 유니클로 U 느낌의 투박하고 거친 빈티지 무드가 느껴집니다. 탄탄한 티셔츠로서 후아유에서 기획한 제품인 것 같은데 혹시나 곰돌이 안 좋아하시는 분들에겐 어쩔 수 없지만 곰돌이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꽤나 괜찮은 선택지겠네요. 탈패션인 저는 곰돌이는 폴로 랄프로렌에 박혀있을 때 가장 매력적인 것 같다라고 느끼지만 가성비로는 뭐 대학생분들이나 직장인분들 편하게 입기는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그 외에 29,000원에 폴리 혼방 원단으로 제작된 티셔츠가 있는데 이 제품은 립 부분을 폴리로 잡아놓아서 목 늘어남은 상대적으로 덜한 것 같아요. 폴리 혼방이기 때문에 구김이 덜하고 변형도 덜합니다. 제가 막 엄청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닌데 그냥 수트 안에 받쳐입거나 드레시한 무드로 연출하기에 굉장히 좋은 티셔츠라고 보여져요. 또 서핑 그래픽이 담긴 티셔츠, 신상품으로 출시된 제품이 있었는데 피케티에 사용될 법한 조직감의 원단으로 제작된 티셔츠입니다. 피케티 원단 조직으로 이 제품 역시 구김도 덜하고 두께감도 일반 티셔츠에 비해 살짝 있습니다. 후아유에서는 이 세 가지 티셔츠 위주로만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세번째 에잇세컨즈 볼게요. garment dyeing 티셔츠, 20수의 약간 얇은 원단감의 티셔츠입니다. garment dyeing된 원단감이 빈티지하면서 적당히 야들야들한 느낌입니다. 꼭티를 부각시킬 정도의 얇은 원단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포켓이 작은 것이 특징인데 저는 오히려 이 작은 포켓이 귀엽고 밸런스도 좋더라고요.
굉장히 예뻤어요. 한 가지 LW라는 자수 로고가 있었는데 이게 뭘까 고민하다가 직원분한테 여쭤봤거든요. 그냥 디자인이라고 별 의미 없다고 하시길래 그렇구나 싶었어요. 에이세컨즈에서는 이 제품 여러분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건 여담이지만 스트라이프 티셔츠도 함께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원단은 피케 원단에 면 100%로 컬러감 좋고 넥 탄성 좋아서 크게 늘어나거나 흐물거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가성비 스트라이프 티셔츠 찾으신다면 에이세컨즈에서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제품 나쁘지 않습니다. 그냥 참고 한번 해보세요. 네 번째, 마시모 두띠 69,000원 코튼 티셔츠, 부드럽고 도톰한 원단감에 정말 고급스러움이 확실하게 느껴지는 제품입니다. 7만원 가까이 되는 티셔츠 가격이 부담스러울 수 있겠죠. 그러나 저는 이 원단 너무 좋아서 실키하고 좀 깔끔한 표면에 코튼 원단 찾으신다면 충분히 충분히 살만한 가치가 있다라고 느낍니다. 드레시한 무드를 입고 싶어하는 분들이 폴리 혼방의 원단을 종종 선택하시는데요. 뭐 유니클로 에어리즘 같은 제품도 많이 선택하시죠. 그런데 가격대는 저렴하지만 폴리 코튼 혼방을 좋아하지 않는 저 같은 분들은 면 100%의 이 제품을 강력하게 추천드려요. 드레시함, 클래식함, 캐주얼함, 그리고 고급스러운 터치감과 적당한 두께 모두 정말 괜찮은 티셔츠입니다. 터치감이 굉장히 깔끔하고요. 여러분 직접 입어보시면 알 수 있을 거예요. 나만 알고 싶은 강력 추천 티셔츠. 티셔츠로 품격을 찾고 싶은 분들 잘 맞으실 겁니다. 그럼 다섯 번째, 유니클로입니다. 유니클로 U 르메르 빈티지 티셔츠는 제가 이전에도 많이 추천드린 적이 있잖아요. 거친 원단 싫어하시면 비추천이지만 탄탄한 넥라인과 남성적인 거친 느낌, 내추럴한 원단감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편하게 입기 좋다라는 부분은 어쩔 수 없는 팩트입니다. 그러나 드레시하거나 클래식한 무드로 소화하기에는 한계가 있겠죠. 컬러가 다양하게 나와서 데님 팬츠, 좀 로우한 바지와 스트리트한 무드로 활용하기에 정말 좋고요. 르메르 유니클로 U 티셔츠는 너무 유명해서 여러분들 다 아실 것 같아서 한 가지 그래픽 티셔츠를 추가로 추천드리면 루브르 박물관 UT 추천드릴게요. 검정색 그래픽 프린트 티셔츠 색감이 너무 화려하지도 않으면서 예쁘더라고요. 뭐 어떤 박물관 같은 데 가면 포스터 티셔츠 같은 것도 판매하잖아요. souvenir 느낌의 이 포스터 프린팅 티셔츠 같은 분위기라 저는 그냥 편하고 쿨하게 입기에 좋을 것 같다라고 느꼈어요. 그래픽 티셔츠 찾는 분들 이거 괜찮습니다. 자, 그럼 여섯 번째, 자라 오리진 제품입니다. 자라 오리진에서 나오는 제품 중 45,000원짜리 티셔츠도 출시되거든요. 폴리 혼방 느낌의 티셔츠 촉감인데 막상 혼용률을 보면 이 제품 면 100이에요. 그래서 깔끔한 터치감의 원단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애초에 원사 자체가 매끄럽거나 표면 가공을 하여 신경을 많이 썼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1, 2만원짜리 티셔츠에 질리고 조금 미니멀한 뉘앙스의 고급스러운 티셔츠 찾는다 하시면 마시모두띠와 함께 자라 오리진 라인들을 살펴보시면 됩니다. 자라 아닙니다, 여러분. 자라 오리진이에요. 혼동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종종 목이 넓고 그리고 너덜너덜한 캘리포니아 바이브 티셔츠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그분들은 자라에서 나오는 29,000원짜리 티셔츠를 보세요. 편하게 그냥 집에서 막 입어도 좋고 약간 굉장히 빈티지하고 늘어난 무드인데 뭐 이거 찾으시는 분들 많진 않지만 몇몇 분들은 이런 제품 찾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끼워 넣어서 함께 말씀드릴게요. 자, 일곱 번째 지오다노 한번 살펴볼까요? 솔직히 지오다노 은근 퀄리티가 좋다라는 평이 많고 저도 그렇게 느껴요. 유니클로 UT보다 조금 부드러운데 봉제 탄탄한 원단감 티셔츠 찾으셨다면 지오다노 제품 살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지오다노에서는 39,000원에 엄청 두꺼운 헤비웨이트 티셔츠도 출시됩니다. 두껍고 체형 보완 원하시는 분들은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의외로 지오다노 같은 경우는 원단도 원단이지만 봉제가 굉장히 좋다라고 느꼈거든요. 그래서 좀 적당한 투박한 원단에 짱짱한 봉제 좋아하시는 분들은 지오다노 제품도 은근히 괜찮습니다. 매장 가시면 한번 이 제품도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덟 번째, 무지입니다. 예전에도 제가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11,900원의 태번수 무지 티셔츠 추천드립니다. 유니클로 U가 조금 딱딱하다라는 느낌이 든다면 태번수 티셔츠는 그보다는 살짝 부드러워서 괜찮아요. 가격이 저렴하고 무지 특유의 내추럴함을 가지고 있으면서 적당히 도톰합니다. 사실 빈티지한 무드를 가지고 가는 티셔츠를 원하시면 UT나 무지 태번수 티셔츠 잘 관리해서 입으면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유니클로와 다르게 무지는 또 나름의 빈티지한 매력이 있잖아요. 내추럴하고 편안한 무지만의 감성이 티셔츠에 잘 담겨있는 대표 상품이라고 할 수 있으니까 무지에서 이 태번수 티셔츠 여러분 꼭 한번은 확인을 해보세요. 자, 그럼 아홉 번째, 조금은 고급스러운 아르켓 한번 볼게요. 아르켓 티셔츠 중에 45,000원의 오가닉 코튼 티셔츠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르켓답게 기본 티셔츠더라도 깔끔하고 미니멀한 뉘앙스가 봉제에서도 느껴지고요. 사실 자라 오리진과 아르켓 티셔츠 중 저는 정말 많은 고민을 할 것 같아요. 아르켓은 진짜 남친룩 제품으로서 너무 적절한 뉘앙스를 표현해주는 SPA 브랜드라고 생각합니다. 45,000원 오가닉 코튼 티셔츠를 추천드리는 이유는 원단의 적절한 투박함과 깔끔한 봉제, 그리고 립 또한 제가 좋아하는 사방립으로 구성되어 있더라고요. 쫀쫀하면서 축 늘어지는 넥 절대 싫어하시는 분들 많이 좋아하실 것 같은 그런 제품이에요. 아르켓 둘러보면서 티셔츠 외에도 괜찮은 제품들 눈에 보이는 게 좀 많았는데 나일론 반바지 그리고 스트라이프 반바지도 예쁘더라고요. 올 여름 쇼츠 찾으시는 분들은 함께 둘러보면 굉장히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마지막 10번째 코스입니다. 39,000원 brushed cotton 티셔츠, 이거 빼놓기가 어렵죠. 오직 코스 아니면 다른 곳에서는 쉽게 접할 수 없는 티셔츠라 매력이 확실히 있어요. 댄디한 남자들에게 잘 어울릴 수 있는 티셔츠라고 생각하며 색감마저 부드럽고 소프트합니다. 원단이 지나치게 두껍다거나 딱딱한 느낌도 아니고요. 그러나 블레이저나 자켓 이너로 받쳐입기에 정말 좋은 제품이거든요. 목 립 부분을 재원단으로 감싸져 있는데 립 시보리로 구성되어 있는 것보다 훨씬 깔끔한 느낌을 줘요. 여자들이 좋아하는 SPA 브랜드의 무드 중 아르켓과 더불어 이 코스다라는 이야기가 있는데 괜히 그런 이야기가 나온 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름 깔끔한 스타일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코스를 많이 애용하는 것이 저도 이해가 돼요.
호불호가 있지만 이 brushed cotton 티셔츠는 분명히 매니아가 있는 티셔츠거든요. 대체품이 잘 없는 제품이기도 하니까 여러분 색다른 무드에 색다른 느낌 연출하고 싶다면 직접 매장에서 확인해 보시기 바랄게요. 자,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10곳의 SPA 브랜드들, 그 중에서도 괜찮은 티셔츠들만 제가 선정하여 소개해드렸습니다. 실제로 쭉 둘러보면서 생각 외로 굉장히 제 취향과 맞아떨어지는 제품군들이 많이 있었거든요. 4, 5만원 기본 티셔츠를 고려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을 정도로 훌륭한 티셔츠 퀄리티를 갖추고 있다라고 저는 보이고요. 이 제품들 모두 그냥 1년 입고 버려지는 티셔츠 절대 아니에요. 저는 그런 티셔츠는 저도 안 좋아하기 때문에 2, 3년, 3, 4년은 좋게 입을 수 있는 티셔츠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의 무드에 맞는 두께, 원단, 봉제, 그리고 감성까지 고려하셔서 보다 합리적인 소비하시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개인적인 저의 의견을 조금만 더 덧붙이자면 마시모 두띠, 아르켓, 자라 오리진 제품군들을 여러분들이 한번 경험해 보셨으면 하는 바람도 있어요. 매번 제가 너무 빈티지한 매력의 티셔츠들 위주로 설명드리다 보니 유니클로 U나 무지 태반수 저지 원단 티셔츠들을 말씀드린 것 같은데 그보다는 좀 세련된 티셔츠를 한번 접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면 100%의 깔끔하면서 좀 더 내추럴하고 고급스러운 무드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깔끔함이라는 수식어는 좀 지겹기도 하지만 어쨌든 누구에게나 호감을 줄 수 있는 이미지를 만들어주니까요. 그럼 앞으로도 여러분에게 필요한 그리고 유익한 정보를 소개해드리고 쉽게 설명드리는 영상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에게 필요한 탈패션의 정보 얻어가고 싶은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